안녕하세요. 뽈리핑 판기자입니다. 뽈리TV에서 언급한 우려가 결국 현실로 이어졌습니다. 일본은 예상을 벗어나지 않네요. 조금은 슬픕니다. 한일전 관중이 당초 5,000명에서 1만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일본축구협회는 요코하마에서 열리는 한일전 친선경기 관중을 1만 명으로 확대했다며 23일부터 선착순으로 추가 입장권을 판다고 발표했습니다. 딱 닷새 전입니다. 뽈리TV를 통해 일본의 긴급사태 해제가 한일전 관중 입장의 폭을 확대시킬 수 있다고 전해드렸죠. 일본은 코로나19의 확산 방지를 위해 개인의 자유를 일정 범위 제약해온 긴급사태 선언을 해제했습니다. 당초 긴급사태 선언 하에서는 스포츠 행사에 최대 5,000명이 모일 수 있었습니다. 긴급사태 선언 해제 후 세부 조치의 변동을 주목했는데요. 일본 정부는 당시 다행히 스포츠 행사의 인원 제한을 5,000명으로 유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한일전 입장 관중 역시 5,000명으로 유지될 듯 했습니다. 뽈리TV에서 언급한 예측과 우려가 빗나가 솔직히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일본 축구협회는 입장 관중을 1만 명으로 늘렸다고 발표했고 바로 입장권도 팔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요코하마 닛산 스타디움의 관중 수용 인원에 비하면 적지만 관중은 더블이 되었습니다. 앞서 대한축구협회는 일본의 관중 입장에 대해서는 우리가 관여할 수 없다. 입장 여부와 무관하게 대표팀의 방역에 만전을 기할 예정이다 라고 했습니다. 5,000명에서 1만 명으로 늘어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2만, 3만으로 늘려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그렇게 늘리지는 않겠죠? 잘은 모르겠지만 일본은 신이 난 것 같은 느낌적 느낌이 자꾸 몰려오네요. 한일전이 펼쳐지는 25일부터는 후쿠시마에서부터 도쿄올림픽 성화봉송이 시작됩니다. 코로나19 시국에도 불구하고 대형 국제 스포츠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을 세계 만방에 보여줄 것 같습니다. 우리 대표팀도 의도치 않게 조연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한편 우리 대표팀은 22일 일본 나리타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공항 도착 직후 코로나19 검사에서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코로나19 검사는 매일 실시하고요. 개인의 방역과 집단의 방역수칙을 마련해 철저히 준수 중입니다. 부디 대표팀이 승리하길, 아니 그것보다 무탈히 돌아오길 빌겠습니다. 지금까지 뽈리TV 뉴스브리핑, 폴리핑이었습니다.